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바다는 또다시 요동칩니다. 현재 제주도 인근을 중심으로는 풍랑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화요일인 오늘 늦은 오후부터 점차 대부분 해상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더불어 몰아치는 돌풍과 천둥 번개에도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남부지방에는 빗줄기가 매우 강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여수와 부산의 바람 초속 14m 등 바람도 매섭게 불겠는데요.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파고도 높아서 해상활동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가장 먼저 부산으로 가봅니다. 비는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요. 강한 바람으로 인해 화면도 다소 흔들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파고도 2m 가까이 높게 일면서 오늘 해상활동 어렵겠습니다. 울산 해무 CCTV입니다. 화면에 묻어난 빗방울 뒤로 물살이 빠르게 흐르고 있죠. 울산의 파고 2.3m로 매우 높겠고 바람 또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대청도에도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에 대비가 필요하겠는데요. 다행히 파고와 바람은 비교적 평온한 편이 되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인천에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낮은 때는 오후 1시 50분경 79cm가 되겠고요. 반대로 가장 높은 때는 저녁 8시경으로 827cm까지 물이 차오르겠습니다. 조류정보는 안마도 서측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나타나는 세 번의 최강유속 중 유속이 가장 빠른 때는 오후 4시 20분경이고요. 이때 세기는 2.7노트, 방향은 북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속초 동방해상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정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